자, 오늘부터 간지 명리학 출발해 볼게요. 어찌 보면 기초편이 설명하기에도 좀 어려울 수도 있고요. 원리를 설명해야 되기 때문에 좀 부담이 될 수도 있고요. 이 기초편을 듣는 여러분들이 이제 사주팔자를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미 공부하신 분들도 있기 때문에 이제 어느 수준에 맞춰야 되는가 고민이 되지만, 그래도 그냥 아예 기초부터 하는 게 더 좋을 거라고 생각해서 기초편부터 공부 과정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사주팔자든 명리학이든, 그 다음에 이제 사주팔자를 사람에게 적용하는 체질심리학, 그 다음에 이제 동양의학에 연결하는 체질명리학이라고도 하고요. 이러한 여러 영역에서 가장 기초가 되는 태극이라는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 싶은 거예요. 마음을 탁 결심하고 사주팔자를 공부할 때 처음부터 이제 태극이니 음양오행이니 이런 단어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평소에 접하는 단어들이 아니기 때문에 대단히 어려울 수가 있단 말이에요. 상당히 관념적이고 추상적인 내용들이 많이 나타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더 어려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태극, 태허, 무극 이 내용을 우리가 보면은 생명 이전의 그 세상을 표현한 거기 때문에 전혀 감이 잡히질 않죠. 그러면 태극이란 무엇이냐? 언어로 정의는 해놨지만 그것이 무의미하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우리가 태극의 세상에서 살아본 적이 없고 태극이라는 것 자체가 아무것도 없는 공의 상태인데 그 공의 상태에 아무것도 없었는데 거기에 가본 사람이 있었겠냐 이거예요. 어떤 생명체도 없었던 그 시간과 공간조차도 없었던 그러한 세상인데, 그렇기 때문에 태극의 뜻을 알려고 한다든가 태허나 무극의 뜻을 알려고 하는 것은 그 자체가 무의미한 거예요. 그 뜻을 누가 정의해놨다 하더라도 아무도 증명할 수 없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왜 명리학에서 이렇게 허무맹랑하게 태극, 태허, 무극의 세상을 모든 명리학이나 동양의 그 학문의 출발점으로 뒀는가 하는 그 관점으로 접근해 보셔야 돼요. 이 뜻을 아는 것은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사람이란 무엇이냐, 인생이란 무엇이냐, 그 뜻을 아는 것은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어떻게 살 것이냐, 어떻게 사랑하면서 살 것이냐, 이러한 현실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게 중요한 거지, 그 본질적인 문제를 가지고 자꾸 질문을 하는 것은 의미가 없다 이거예요. 자, 그러면 태극 모든 동양의 철학이나 명리학의 출발점인데, 자, 이걸 앞으로 어떻게 이해할 것이냐. 우리 간지 명리학을 하는 분들만이라도 왜 태극을 명리학의 출발점으로 제시를 했을까, 이런 고민을 위주로 해볼게요. 자, 명리사주팔자에서 태극을 알아야 하는 이유. 태극의 뜻은 우리가 몰라도 돼요. 근데 왜 태극을 알아야 하느냐.
자, 그렇다면은 명리학에서 동양 철학에서 태극을 어떻게 묘사하고 있는지 우선 한번 간단하게 볼게요. 자, 태극이라는 것은 출발점이라고 보는 거예요. 이 우주 전체의 출발점. 알 수가 없는 세상이죠. 생명체 이전의 출발점이기 때문에 당연히 우리의 인식으로는 알 수가 없겠죠. 그래서 관념 속에서 이 태자를 써서 태시라고도 하셔도 되고요. 태초라고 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지극히 우리가 알 수 없는 세상이기 때문에 태극이라고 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무극이라고 하셔도 돼요. 그 다음에 지극히 빈 상태이기 때문에 태허라고 하셔도 돼요. 태허. 태허라고 하셔도 되고 무극이라고 하셔도 돼요. 여러 가지로 표현을 하셔도 돼요. 자, 그래서 지금 우리의 생명체를 어떻게 설명하냐면 최초의 그러한 공간이 있었다. 그러한 시간이 있었고, 자, 거기서 최초의 움직임이 나왔다 이거예요. 근데 그 최초의 움직임을 동양에서는 이분법으로 계산했단 말이에요. 무언가는 어떻게 움직이고 무언가는 어떻게 움직이는 음양론으로 정의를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음양이 나왔어요. 대표적으로 보면은 우리가 현실에서 대표적으로 보면은 밤과 낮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상부와 하부라고 보셔도 되고요. 차가운 거와 뜨거운 거라고 보셔도 되고요. 남자와 여자라고 보셔도 돼요. 하여튼 모든 것을 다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다고 본 거예요. 가벼운 거와 무거운 거, 가라앉는 것과 뜨는 것. 하여튼 모든 것을 다 두 가지로 나누면 그것을 음양이라고 보시면 돼요. 물론 뭐 음은 어떻고 양은 어떻고 그렇게 나누는 공부도 중요하지만 별 의미가 없을 때가 있어요. 왜냐하면 음이 또 음의 세상으로 들어가면 그 안에 또 음양이 나뉘고 또 음양이 나눠서 그 음양이 마치 어머니의 난자와 아버지의 정자가 만나서 수정체가 돼서 거기서 무한한 분화를 반복해서 태아가 만들어지듯이 엄청난 분화의 세상을 거쳐서 생명체가 만들어진단 말이에요. 그렇다는 것은 음양이 엄청나게 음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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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양 변해서 우리가 생명체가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어떠한 생명체도 음양을 명확하게 나눌 수가 없단 말이에요. 자, 그럴 바에는 나누지 말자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속성이 조금 더 강하다, 요 정도로만 나누실 수 있으면 되지, 남자라고 해도 여자의 속성이 전혀 없는 사람이 없고요. 여자라고 해도 남성적인 기질이 전혀 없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섞이고 이것을 어떻게 순환을 시킬 것이냐가 중요한 거예요. 물론 그 비율의 차이이기 때문에 약간 음의 속성이 더 많다, 양의 속성이 더 많다 정도는 나눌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제 동양에서는 이 음양이라는 게 어떻게 분화가 되는지 또 보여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상이라는 음양을 표현을 했어요. 어떻게 표현을 해요? 양이 소양과 태양, 음이 소음과 태음, 소음과 태음 이렇게 또 음을 나누는 방식으로, 이거 중요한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또 팔상, 팔상으로 나누고 64상으로, 물론 16상, 뭐 32상, 64상, 128상, 356상 계속 나눌 수 있는 거예요. 나누면 더 자세하니까 좋을 것 같은데 오히려 더 헷갈리고 어떠한 요점을 찝어내기가 더 힘들어요. 안 나누면 더 정확한 것 같은데 또 두루뭉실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동양의 철학자들이죠. 명리학자들이 최종적으로 어느 지점에서 나눴을 때 그나마 사람을 관찰하는데 좋더라, 이런 이제 결론에 도달했겠죠. 그런 고민을 계속 한 거예요. 자, 그래서 음양을 사상으로 나누는 방식으로 발전이 된 학문이 있을 것이고, 또 오행이라는 이론으로 발전이 된 학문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오행은 다시 또 음양 음양 하면서 뭐가 돼요? 십행? 십행이 아니라 십간, 십간으로 발전을 해요. 그 다음에 이제 음양에서 여긴 사상으로 갔잖아요. 하나는 삼음삼양으로 갔어요. 왜냐면 오행이론을 발견해서 오행이론을 발전시키다 보니까 오행이란 에너지라는 게, 오행이론이라는 게 양의 단계와 음의 단계 그 사이에 토라는 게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근데 그 토는 중앙에 배치를 해놨어요. 하도 낙서를 나중에 이제 공부를 할 거예요. 중국의 하도 낙서를 공부하면은 그 토를 중앙에다가 배치를 했는데, 중앙에 배치했다는 것은 음도 아니고 양도 아닌 그 기질이 있다는 거예요. 그걸 찾아냈다는 거예요. 결국에는 크게 보면 3분법이란 말이에요. 3분법. 오행이론이라는 게 5분법이지만 사실은 3분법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나중에 이제 사주 공부를 하시다 보면은 이제 자평명리학이라는 사주 파트에서도 어떤 사주는 예를 들어서 나무의 기운이 너무 강하다. 또 어떤 사주는 나무의 기운이 너무 약하다. 이렇게 명확하게 나뉘는 사주가 있는가 하면은 강하지도 않고 약하지도 않은 애매모호한 중간 상태의 사주들도 대단히 많단 말이에요. 그렇다는 것은 결국에는 이 삼분법적인 시각이 대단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음도 아니고 양도 아닌 어떠한 그 에너지가 있다는 거예요.
그 동양의 그 철학적인 인식에서 그 삼분법적인 그 시각이 점점점 발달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제 음양을 또 삼음삼양이라는, 여기 보세요. 삼음삼양으로 나눌 수 있게 됐어요. 이렇게 나누면은 뭔가 어떤 사물을 인식할 때 무언가 좋으니까, 뭔가 편리하고 뭔가 정확하니까 이렇게 나누기 시작했을 거 아니에요. 자, 그런 건 이제 앞으로 점점 배우기로 하고, 우선은 나눠서 인식하는 방법이 있었다. 이 정도만 알고 계세요. 그래서 이제 12개의 12지가 탄생을 한단 말이에요. 오행에서도 토라는 속성이 대단히 중요했잖아요. 이 토. 그 다음에 삼음삼양에서도 이 토라고 하는 속성이 대단히 중요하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이제 저 토라는 게 완충지역이란 말이에요. 서로 조절해주고 연결해주고 마무리해주고 또 시작을 해주는 어떠한 완충지역이란 말이에요. 서로 이렇게 충돌하지 않게. 그래서 저 토의 존재를 발견했고 그 토의 존재를 인식함으로써 생명체의 생명현상을 좀 더 부드럽게 이해할 수 있었던 거죠. 만약에 이제 삼분법적인 그 인식론이 없었다면 남자, 여자, 뭐 전기가 통하는 도체, 전기가 안 통하는 부도체, 근데 반도체라는 게 있단 말이에요. 뜨겁다, 차갑다. 근데 미지근한 상태가 있단 말이에요. 물이 얼어있다, 물이 녹아있다. 근데 물이 막 얼으려고 할 때, 막 녹으려고 할 때 그때가 있단 말이에요. 남자, 여자. 남잔데 남자로 완전히 분화되지 못하고 여잔데 여자로 완전히 분화되지 못한 어떤 상황이 또 있을 거란 말이에요. 자, 이러한 모든 상황들을 삼분법으로 하면서 설명할 수 있게 되었죠. 자, 이런 이야기는 쉽지는 않지만 앞으로 조금 조금씩 하면서 이제 명리하고 사주팔자를 보시면 왜 음양론에서 십간 12지, 십간 12지가 최종 목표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십간 12지로 나누면서 저 십간 12지가 결합하면 저게 이제 사주팔자가 되는 거예요. 자, 조금 더 한번 더 볼게요. 자, 태극에서 음양이 나왔다. 이렇게 인식을 한번 해보세요. 근데 음양론이 사상과 팔상 이렇게 점점점 발전하는 역의 개념이 있고요. 이 역이라는 것도 결국에는 역, 요 글자와 요 글자잖아요. 그렇죠? 요 글자는 달이라는 뜻이고요. 요 글자는 태양이라는 뜻이에요. 자연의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밤과 낮이잖아요. 그 에너지로 이제 표현을 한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행이라는 것은 목화토금수죠. 그렇죠? 목화라고 하는 양의 대표 물질과 금수라고 하는 음의 대표 물질, 그 다음에 토라고 하는 물질로 만들어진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십간이라는 에너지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음양을 삼분법으로 해서 삼음삼양이라는 에너지가 있다고 했죠.
그래서 이제 여기 말은 좀 어려워요. 개합추라는 게 있어요. 이 개합추라는 것은 이제 살아있는 생명체, 특히 이제 동양의학에서 인체를 설명할 때 개합추라는 이론이 나와요. 간단하게 설명하면 음을 3단계로 나눠요. 벌음, 소음, 태음. 나중에 이건 자세히 설명할 거예요. 양도 3단계로 나눠요. 소양, 양명, 태양. 여기에 이제 개합추라는 이론이 들어가요. 음을 열어주는 단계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음을 열어줘야지 음이 쓰일 거니까. 그 다음에 음을 전달하는 또 과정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음을 저장하는 단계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것을 개합추라고 해요. 뭔가 열어주면 개라고 하고, 뭔가 닫아서 저장하면 합이라고 하고, 뭔가 전달하면 추라고 하면 돼요. 말은 어려워요. 개 열어준다. 그 다음에 합 저장하고 가둬두는다. 그 다음에 추 이렇게 연결해 준다. 그런 뜻이에요. 이런 음양의 개합추 작용을 살아있는 생명체 또 인체에다가 적용시킬 수 있고요. 여기에는 이제 삼음삼양으로 나눠서 음양을 설명하기 시작했단 말이에요. 물론 이제 이런 이론은 모르셔도 돼요. 나중에 이제 그 결과물인 12지라는 것만 아시면 되고요. 공부를 조금 하고 싶은 분들은 이제 어려운 책을 보다 보면은 개합추라는 이론도 나오고 삼음삼양이라는 이론도 나오기 때문에 이제 제가 이렇게 간단하게 써놓은 거예요. 그런 게 나왔을 때, 아, 살아있는 육신, 형체가 있는 육신을 설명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물론 여기도 형체가 있는 거를 설명할 수 있어요. 여기도 십간으로도 설명할 수 있어요. 오행으로도 설명할 수 있고, 음양으로도 설명할 수 있고, 태극으로도 설명할 수 있는데, 태극으로 설명하면 뭐 다 똑같은 상태니까 구분점이 없잖아요. 그래서 최초의 구분점, 거기가 어디예요? 최초의 구분점이 음양. 자, 이렇게 태극에서 음양이 나왔다고 보는 이 관점이 왜 이렇게 중요한가? 이걸 한번 역추적을 해보세요. 반대로 이렇게 돌려보면 다시 이렇게 태극으로 가죠. 그렇다는 건 뭐예요? 치우침이 발생하면 갈등과 싸움과 삶과 죽음, 질병 그런 것들도 발생한다고 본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치우침의 상황을 동양의 모든 학문에서는 좋지 않다고 보는 거예요. 물론 치우치기 때문에 특별한 개성이 나오는 어떤 상황도 생기지만 그 치우침으로 인해서 결국에는 갈등하고 삶과 죽음이 발생하고 질병이 발생하고 성공과 실패가 발생하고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렇다는 것은 태극의 상태로 간다면 너와 내가 없기 때문에 갈등도 없고 그렇게 보는 거예요. 어떤 영원성을 표현해 주는 거죠. 영원성. 자, 그렇게 될 수 있을까? 참 그건 의문점이지만 어떤 치우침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역추적해서 근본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자, 그래서 명리학에서 태극의 중요성, 태극이라는 시간과 공간을 우리가 본 적이 없지만 이 이론을 굳이 만들어냈다는 것은 치우침이 발생하면 갈등과 싸움, 성공과 실패, 어떤 질병 상태 이런 것들이 발생하더라 이거예요. 치우침이 발생했을 때 좋은 일만 생겼다면 태극을 알 필요가 없죠. 현재 치우친 상태가 영원히 좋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치우치니까 갈등하고 싸우고 결국에는 내가 더 힘들더라 이거예요. 그럼 그 치우침의 상태에서 치우치지 않게 해주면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태극이라는 상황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거죠. 돌아갈 수도 없지만. 그래서 하나로 통한다. 통일시켜라 이거예요. 통일. 그 다음에 근본은 같다. 너와 내가 없다. 결국에는 똑같다 이거죠. 그런데 뭐 그 사람 미워하면 뭐 할 거고, 그 사람하고 싸우면 뭐 할 거냐 이거예요. 그 사람하고 싸운다고 해결될 거냐 이거예요. 그런데 그 각각의 모양과 기능은 다르죠. 왜냐하면 우리는 태극이 아니고 우리는 음양이 아니란 말이에요. 우리는 십간 십이지가 계속적으로 변하면서 만들어지는 생명 현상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분화된 상태의 심리 상태와 육체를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모양과 기능은 또 다르단 말이에요. 요거를 연구하면서 그 사람의 개성을 찾아내는 그런 또 학문이 명리학이죠. 사주팔자라는 게 결국에는 그 사람의 개성을 또 존중하고 그 사람의 개성을 찾아내는 거죠. 근데 그러다 보니까 뭐예요? 그것이 결국에는 살아가면서 갈등하고 고통을 겪는 그 과정을 겪을 수밖에 없더라. 그래서 다시 근본을 찾고 싶은 거죠. 그 근본을 찾다 보니까 어디까지 갔어요? 태극까지 간 거죠. 아, 태극의 상태에서는 너와 내가 없었구나. 저 사람이나 나나 똑같은 태극의 상태에서는 하나의 물질이었구나. 그런데 내가 저 사람 미워하면 뭐 할 거냐 이거죠. 자, 그래서 이제 태극의 의미를 조금 이해하신다면 태극의 필요성을 우리가 아는 거죠. 그 의미는 영원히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죠. 자, 필요성을 이해한다면 이 태극의 의미는 대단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태극의 상태에서는 여기 써놓은 사람이나 벼나 도라지나 지푸라기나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다 똑같은 물질이었단 말이에요. 이 근거가 있기 때문에 사람이 쌀을 먹으면 건강해질 수 있다는 이론이 만들어지는 거죠. 태극 상태에서는 쌀과 도라지가 똑같은 물질이었단 말이에요. 물론 맛이 다르고 그 기운이 다르기 때문에 나눌 수는 있겠죠. 이제 그것을 동양의학에서는 기미라고 해요. 기미. 어떤 맛으로 나누기도 하고요. 그 기운으로 나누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언제 수확하는지 계절의 의미도 중요하고, 습지대에서 잘 자라는 식물인지 건조한 지역에서 잘 자라는 식물인지 여러 가지 구분하는 방식이 있겠죠.
우리가 지금 공부하는 것은 아하, 태극 상태에서는 모든 것이 하나였다. 모든 성분을 갖고 있겠구나. 근데 그 성분의 배합 비율 때문에 맛이 달라지고 기가 달라진다. 기를 요즘 얘기로 하면 뭐예요? 효능이 달라진다. 약효가 달라진다. 음식에 어떤 효능, 효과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효과가 달라지겠죠. 모든 생명체의 태극에서 출발한 그 근본 성분은 똑같다. 그 배합 비율에 의해서 그 효능과 맛과 그 모양과 형태는 달라지지만 결국에는 그 성분은 같은 거예요. 근데 이제 그 성분의 배합 비율상 어떤 효능이 나타나고 어떤 기능이 나타나고 이런 게 이제 달라지기 때문에 구분이 또 필요한 거죠. 우선은 살아있는 생명체의 성분은 결국에는 똑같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음식이나 약초가 어떠한 효능을 나타낸다는 것은 태극이라는 그 출발점이 같았기 때문에 가능한 이야기죠. 자, 그래서 이 지구상에 살아있는 모든 생명체는 유기질과 무기질로 이루어져 있단 말이에요. 물론 이 배합 비율이 어떻게 달라지느냐에 따라서 탄수화물이 되기도 하고 아미노산이 되기도 하고 지방이 되기도 하고 다르게 모양으로 탄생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걸 분석해 보면은 결국에는 CHON 이 물질과 여러 가지 미량 원소들로 이루어져 있단 말이에요. 이 결합 구조에 따라서 효능이 달라지고 형태가 달라지고 그럴 뿐이지 성분은 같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알든 모르든 쌀밥을 해먹고 콩을 먹고 미나리를 먹고 민들레를 캐먹고 쑥 달래냉이를 먹고 시금치를 먹고 상추를 먹고 과일을 먹고 호박을 먹고 하면서 건강해질 수밖에 없겠죠. 물론 호박은 호박의 특별한 어떤 기능이 추가가 되겠죠. 사람도 연월일시의 구조에 따라서 어떤 사람은 언어에 특별한 능력이 있고 어떤 사람은 말을 잘하고 어떤 사람은 몸으로 표현하는 걸 잘하고 어떤 사람은 가만히 앉아서 계산하는 걸 잘하고 어떤 사람은 가만히 앉아서 계산하는 건 싫고 무언가 만드는 거는 또 좋아하고 이렇게 각각 다르잖아요. 그 각각 다른 기능은 또 발생하겠죠. 그렇지만 태극의 상태에서 왔기 때문에 결국에 분석해 보면은 이 물질로 이루어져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번 시간에 뭐 태극을 공부하면서 뭐 유기화학이나 무기화학 이런 화학을 공부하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물리를 공부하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최소한 태극이라는 출발점에서 우리가 사주팔자가 나온 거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사주팔자를 분석할 때 아, 이 사람은 음으로 치우쳐져 있어요. 이 사람은 양으로 치우쳐져 있어요. 이 사람은 나무의 기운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어떻다 저떻다 그러면 반대의 기운을 가지고 와야 돼요. 아니면 소통시켜줘야 돼요. 이런 말을 할 때, 아, 태극이라는 상태에서 왔기 때문에 치우침이 발생한 것을 결국에는 다시 그 치우침 이전의 상태로 복원하려고 저런 말을 하는구나. 요 정도만 눈치를 채주신다면 태극을 공부한 목표점에 도달한 거예요. 태극이 어떻다 저떻다 아는 거가 중요한 게 아니라, 아, 음양이라고 하는 분리에서 계속 그 분리가 이루어지면서 삼라만상 모든 생명체가 탄생을 하는데 그 생명체마다 치우침이 있더라 이거예요. 근데 그 치우침 때문에 개성이 발생해요. 캐릭터가 발생하고, 그 다음에 저 사람은 뭘 잘하고 이 사람은 뭐를 잘하고 재능과 적성이 나타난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아직 나타나지 않은 거, 그걸 잠재력이라고 하거든요. 그 잠재력을 또 개발시켜주는 또 근거가 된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살다 보니까 그것 때문에 또 갈등하고 문제가 생기더라 이거예요. 왜 그래요? 시간과 공간과 인간관계가 계속 변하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때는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이러한 능력이 좋게 비춰지기도 하고 어떤 때는 나쁘고 불리하게 비춰지기도 한단 말이에요. 그럴 때 어떻게 조절할 것이냐, 이런 문제일 때 목표점이 어디예요? 태극의 상태로 돌려놔라. 그러니까 치우침을 조절해라. 이걸 어려운 말로 태극의 상태로 돌려놔라. 이런 말이에요. 이런 말들이 나왔을 때 어려워하지 마시고, 아, 우리가 공부한 기초편에서 1편에서 공부한 이런 내용이구나, 이렇게 눈치채시면 돼요. 아주 기초편인데도 사실은 알고 보니까 너무 또 쉬운 것도 아니죠. 예, 기초편이 더 어려워요. 사실은 실전으로 들어갔을 때 더 쉬워요. 뭐든지 기초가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좀 시작하는 1편인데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 이런 내용을 미리 다뤄봤어요. 그래서 태극이라는 내용을 이해해 주시고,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거는 태극을 왜 명리학에서 알아야 되는가, 또 어떻게 태극을 활용할 것인가. 자, 그래서 태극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이렇게 제가 그림을 그려봤어요. 앞으로 이제 사주를 보다 보면은 이거 이제 눈에 금방 안 들어오시겠죠? 이제 나중에 보면은 이 사람은 음의 기운이 대단히 강하네요. 이 사람은 양의 기운이 대단히 강하네요. 강해서 좋은가요? 당연히 좋은 점도 있겠죠. 그런데 태극을 기억하신다면, 아, 이 사람 너무 강하기 때문에 어떤 단점이 나오겠네요. 이렇게 금방 눈치채신단 말이에요. 공부하신 분들은. 이 사람 불기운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단점이 나타나겠네요. 이렇게 금방 눈치챈단 말이에요. 불기운이 강하면 좋은 거 아니에요. 아, 그런데 사람이 사람 관계가 중요한 거잖아요. 또 자기 몸속에서도 음양의 순환 관계가 중요한 거잖아요. 그런데 불기운이 너무 강하거나 물기운이 너무 강하다면 분명히 그 순환하지 못하고 어느 한쪽으로 치우칠 거 아니에요.
자, 그러한 상태를 좋지 않다라고 본 거예요. 자, 그랬을 때 그러면 어떻게 조절해 줄 것이냐? 그럼 어디로 가야 돼요? 음양으로 갔다가 태극으로 다시 가야 되겠죠. 음양이 치우치면 어떤 형태로 치우쳐요? 음이 너무 강하거나 이게 성하다 이렇게 표현도 해요. 그 다음에 이렇게 강하다 이렇게 표현도 해요. 또는 양이 너무 성하거나 강하거나 양이 강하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이런 식으로 했을 때 분명히 치우쳐졌다고 보는 거예요. 또 이제 여기서 한 발 더 나가면 오행의 치우침으로 평가할 수 있겠죠. 목이 강하다, 목이 약하다, 화가 강하다, 화가 약하다, 뭐 수가 강하다, 물이 강하다, 물이 약하다. 하여튼 여러 오행의 형태로 표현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그 오행이 한 발 더 나가면 아까 십간이라고 그랬잖아요. 십간에서는 갑이 강하다, 을이 강하다, 을이 약하다 이런 형태로 여러 가지로 표현법이 앞으로 나올 거예요. 자, 그것을 다시 어느 상태로? 태극의 상태로 되돌려 놔야 되니까 이제 조절법이 중요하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십간 12지가 사주팔자를 만들어내는 최종 목표점이에요. 자, 여기에서의 치우침은 어디로 가야 돼요? 오행의, 그 다음에 음양의 치우침을 해결해 줘야 되고, 이 음양의 치우침은 결국에는 태극의 상태로 되돌려 놔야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태극에서 나왔기 때문에 당연히 치우침이 발생하겠죠. 어떻게 완벽한 사람이 있겠어요? 자, 완벽하게 태어나도 소용없어요. 왜냐하면 시간과 공간과 인간관계가 변하기 때문에 무조건 치우치게 돼 있어요. 영원히 치우치지 않는 사람은 한 명도 없어요. 왜 그러겠어요? 최초에 완벽하게 태어났어도 시간이 여기에 바뀌죠. 공간이 바뀌죠. 인간관계가 바뀌죠. 무조건 기울기가 생기게 돼 있어요. 그러기 때문에 어떤 사람도 그 갈등과 질병과 치우침에서 자유로운 사람은 없어요. 그런데 그 변화에 자신이 또 변할 수 있다면 그 치우침을 조절할 수 있겠죠. 네, 조절할 수는 있겠죠. 치우침이 발생하지 않을 수는 없어요. 그런데 조절할 수는 또 있어요. 그걸 배우면 되겠죠. 앞으로 우리가 그걸 배우자는 거죠. 그래서 태극이 참으로 막연하고 아무도 알 수 없는 세상에 막연하고 애매모호한 개념이지만, 아주 관념적이고 그런 개념이지만 우리가 꼭 알아야 되는 것은, 이거는 명리학을 공부하는 사람 꼭 알아야 되겠죠. 사주팔자 명리학을 공부하고 뭐 체질의학을 공부하는 사람들은 꼭 알아야 되는 것은 결국에는 그 치우침을 조절하는 목적지가 되기 때문에 그래요. 자, 태극이 참 중요하죠. 자, 그래서 한번 이번 시간에는 태극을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봤어요. 다음 시간부터 이제 음양, 오행, 그다음에 십간, 십이지, 뭐 복잡한 내용들도 막 나오는데 차근차근 공부하다 보면 별거 아니니까 그러한 믿음으로 공부해 나가셔야 돼요. 다음 시간에 뵐게요.